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관우도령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요. 무엇이든 관우도령 시간을 가져보려고 그래요. 제가 이번에는 영상을 좀 늦게 찍게 됐는데요. 어, 여러분들 그래도 끊임없는 사랑 부탁드리고요. 관심도 가득가득 부탁드릴게요. 어떤 분께서 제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으셨는데 점사비 입금할 때 확인하세요. <laughs> 그러면 이름이 나옵니다. 어, 저 어떤 분께서 작년 시월에 친언니가 사는 게 많이 힘드셨는지 스스로 세상을 떠났어요. 혹시 스스로 세상을 떠나면 좋은 곳으로 가지 못할까요? 어, 그곳에서는 편히 좀 쉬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참고로 언니는 관우도령님이 작년 하반기에 좋지 않다고 하셨는데 좋지 못하고 했던 그런 손님이셨나봐요. 세상을 떠나신 언니분이 가족들이 미워서 이런 악의적으로 나쁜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에요. 그 언니가 가족들을 못살게 굴지는 않을 거예요. 가족분들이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어요. 세상을 다 잃은 것 같고, 그리고 얼마나 아프겠어요. 먼저 세상을 떠나신 언니분도 정말 걱정이 되지만 남아 계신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동생분이 너무 걱정이 돼요. 나쁜 마음 가지지 마시고, 그리고 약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부모님은 강해야 돼요. 그래야 남아있는 새끼들도 지킬 수 있잖아요. 가족분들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알 거예요. 마음속으로 좋은 데 가라 라고 계속 빌어주실 거예요. 그 마음이면 되고요. 관우도령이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잠시 잠깐 성함도 모르고 생년월일도 모르지만 그냥 영적으로 잠시라도 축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가족분들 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댓글이 있어요. 저승사자나 귀신들의 형체가 궁금해요. 영화, 드라마, 영상들 볼 때마다 귀신 저승사자 생김새가 다 비슷해서 어, 그래서 궁금하다고. 보통 영화는 막 처녀 귀신 머리 막 풀어 헤치고 흰 소복에, 암 저승사자는 검은색 옷 입고 얼굴은 밀가루처럼 하얘가지고 입술은 이렇게 막 그리고 눈 이렇게 하고, 평균적으로는 막 그렇게 생기셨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생기셨어요. 지금이 뭐 조선시대도 아니고 귀신이 뭐 죽으면 다 소복 입고 있습니까? 그거 아니에요. 귀신의 형태는요, 돌아가실 당시의 그 모습 그대로예요. 저승사자분들은요, 요새 시대가 많이 변한 것 같아. 어떤 분들은 뭐 검은 갓을 쓰고 검은 도포를 입고 막 연기가 확 스물스물 나오고 입은 막 춘장 바른 것처럼 막 이렇게 입술이 막 이러고 눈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셨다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검은색 양복을 촥 입고 드라큘라처럼 진짜 창백해가지고 나오셨다는 분들도 있고, 다 달라요. 왜 다르냐면 시대의 흐름 같아. 지금이 조선시대는 아니잖아요. 시대가 변했고 뭐 한복을 더 이상 입지 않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나 이런 한복을 입지, 어, 저승사자라고 꼭 한복을 입고 막 이렇게 나오지는 않아요. 그냥 꿈이라는 건요, 그 시대적 배경도 녹아있는 것 같아. 어, 그래서 뭐가 맞다 아니다라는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어떤 꿈을 꿨는데 막 꾸고 나서 막 아프고 막 이상해. 저승사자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 팔을 이렇게 팍 잡았어. 근데 꿈 꾸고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자꾸 여기가 아파.
이런 분들이 있거든. 이럴 때는 우리 같은 무당집에 오셔서 상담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꿈에 저승사자가 나왔다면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지금 너의 신수가 안 좋으니 조심해라. 잘못 터면은 너의 몸수가 다칠 거니 각별히 조심해라 라는 이런 꿈이에요. 좀 어이없는 댓글이 있어요, 여러분들. 어, 무당이 주는 염주나 책, 비누 같은 선물을 받으면 안 좋은가요? 그리고 꼭 집에 가기 전에 입 한번 맞추자시는데 이것은 본인의 신이 다른 사람에게 옮기고자 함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염주를 한 번씩 드리는데요, 어, 기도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잘 되길 위해서 정말 깨끗한 기운을 담아서 드리는 거예요. 안 좋을 리가 없죠. 좋으면 좋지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무당집에 대한 오해가 조금 있으신 게 귀신이 있다. 귀신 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귀신 붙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당집에서 입을 맞추자는 소리를 들으셨다는데 그거 성범죄예요. 신고하세요, 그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제정신이니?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에휴. 이런 댓글 있어요. 요새는 인센스라고 해가지고 향을 이렇게 많이 피시잖아요. 음식 냄새라든지 아니면 뭐 장마철에 꿉꿉한 냄새 없애시려고 이 인센스 향을 많이 피시는데, 어떤 댓글에 집에서 향을 피우시는 것은 위험한 행동인가요? 보통 집중력 향상시킨다고 해서 아로마 향을 피우기도 하는데 이런 거 위험한가요? 라는 댓글이 있어요. 음, 사주에 따라 달라요. 제사 때도 향을 왜 피냐면 일렁일렁 그 향 연기에 조상님들이 따라오셔라. 한마디로 우리 집 귀신들이 빨리 오셔서 밥을 드셔라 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귀신을 부르는 행동은 맞아요. 근데 사주에 귀문관살이나 빙의가 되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허나 문제가 되는 거는 빙의가 잘 되는 사람, 아니면은 귀문관살이나 신줄, 이런 조상에서 매여 있는 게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상당히 위험하죠. 저는 전문가라 위험한 사람, 안 위험한 사람 딱 분간이 되지만 여러분들은 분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럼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차라리 페브리즈나 이런 거 뿌리셔서 그냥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솔직히 얘기하자. 향 펴서 집중될 것 같으면 다 서울대 갔지. 그러니까 집중력을 위하신다고 그 향을 피신다면 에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자, 지금까지 무엇이든 관우도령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댓글 보니까는 엄청 많이 달아주셨어요. 근데 제가 다 읽어드릴 수가 없어서 그 중에 몇 개만 읽어드렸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제가 읽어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추워진대요. 감기 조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